이제 필살기 하나 남았잖아.
어.
야!
아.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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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아.
네, 이제 아이비 배틀 시작할 것 같은데.
어, 유명한 엠씨들이 오셨네요.
엠씨들.
아, 모르죠.
엠씨들 누군지 알아?
<laughs>
요.
와,
와, 사람이 많네.
와, 정말 레전더리 배틀입니다.
레전드네.
예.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이렇게. 아.
어, 잠깐만. 어,
어, 비보이 스티커.
아, 아, 이거 또 그 나오는 건가요?
필살기 나오는 거죠? 아무래도.
어, 오, 아,
요. 미쳤어, 미쳤어. 비보이 치코.
오, 몇 바퀴 돈 거야?
이런 배틀이에요, 이런 배틀.
몇 바퀴 돈 거야?
예. 한국과 일본 연합팀에서 이제 한 명 있죠? 일본의 나인틴 제일 잘하는 사람.
아, 설마 그분인가요?
그분 누구?
모탈 컴백의
모텔 컴백에 까쿠.
카쿠라는, 어, 오, 와, 오, 어, 와, <laughs>
야, 와, 투사우전 투, 어, 아직 끝난 게 아닌데.
뭐 또요?
이제 필살기 하나 남았잖아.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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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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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아니, 뭐, 첫판 배틀부터 너무 센데?
첫번 배틀.
오!
비보이, 릴생, 독일 비보이입니다.
릴센. 와.
독일 비보이. 독일 비보이.
조이 비보이. 와. 오우.
요.
초반부터 세게 나가네. 시계 갑니다, 시계.
야,
아우. 오우.
이 영상이 이천팔 년도예요. 이게 지금 대박, 대박, 진짜.
어, 어.
어, 나 흥분했어.
이 대회를 끝내러 왔다.
어, 비보이 엔드.
The end. 어, 이, 끝내러 왔다. 왔다, 왔다.
어, 엘보 원돈.
오, 오.
오. 어.
오. 와.
우리나라의 넘버원 비보이죠. 처음으로.
이. 어, 마시오.
마티오.
어. 와.
갑자기 파워 배틀로 변했는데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어 그냥 멋있네.
예.
할 말이 없네. 그냥 멋있네. 어, 너무 멋있어. 어, 더워. 아, 갑자기 더워졌어. 어.
아, 와, 이거 프리즈 엄청 잘하는데?
어우. 마무리.
아, 야, 난리가 났습니다.
어, 그레이트맨.
난리가. 아, 그레이트맨.
비보이 그레이트맨. 아, 열기, 열기가.
이스트릭 크루죠? 예.
어, 스트리크야?
이스트릭 크루. 아, 아니네.
그래? 이스트리크 아닌 것 같은데?
아, 티지 브레이커. 아,
지금 나오지 않았나? 이주모 이슈?
저때, 저때 당시 때.
저 때랑 있을 때는, 아, 시즈브레이커.
예. 그렇죠. 예.
어,
와.
어, 브라인.
어, 브라인.
비보이 브라인.
포켓몬 크루. 오.
프랑스에서 아주 잘 나가지.
아, 잘 나가죠? 아, 오, 오, 오.
오, 어, 아. 어, 허리 아파.
오, 오.
어우,
오, 가수.
아우, 가수. 이때부터 스타일 무브 배틀인가 보네.
그런 것 같습니다. 가수. 오, 루틴.
얼루틴.
오, 잘 맞추네.
어우, 유?
유? 오. 오.
어우, 일본 비보이인 것 같은데?
예, 그런 것 같아요.
어우, 비보이 저스트 우, 쓰리, 쓰리, 고.
어, just do it. Just do it. Just do it. 와.
이 사람 키가 엄청 큰데? 이, 뭐야?
크고 날라다니더라고요.
백팔십오 대?
<gasps> 와.
뭐, 더 커.
그러게요.
큰 것 같아.
와. 오, 오.
어우.
어깨 몸이, 와. 탄력이, 야. 어, 가수.
가수. 일본 비보이입니다. 일본 비보이.
가수 잘하죠. 엄청 잘하죠. 레전더리에다가
이 팀이 어디지?
블루, 블루킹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예. 어우.
어우.
오, 가사마?
가사마.
가사마?
아, 난 근데 이, 이 비보이는 잘 모르겠어.
예. 아, 이 비보이는 그 데프토 크루, 크루라고 멘노가 같이 있는 소속입니다.
약성을 잘하네요. 역시
어우.
탄력은 역시.
어우, 비보이 이퍼.
오, 디퍼 티아이피, 티아이피 크루였죠.
이때 당시에는 팀이 티아이피인가? 지금은 아니지?
지금은 아니죠. 아, 오, 야, 날라다닙니다.
어우.
오우, 와우, 오, 오, 마우스.
어우, 비보이 마우스.
아, 마우스. 오,
오.
제가 알기로 마우스가 나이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 걸로.
뭐 아저씨야?
그렇게 나이 많진 않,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닌데 오래 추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조상이 있네.
오, 오, 다이스키,
어우, 다이스케. 예, 지금은 아주 유명한 팀에 있죠? 아주 유명한 데. 레드볼 올스타.
다이스키, 오,
비보이 타이스케.
다이스키 결혼하지 않았나요?
결혼? 결혼했나?
결혼하셨을 거예요.
이 친구 이때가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렇죠.
뭐 늘었긴 늘었지만.
아, 시스코.
어, 시스코. 아, 이 비보이는 좀 내가 관심이 없어서 잘, 비보이를 잘 몰라.
그죠. 오, 오.
오, 와, 잘하네.
맨노랑 같이 대회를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 맨노 팀이야.
<laughs>
아, 분위기가 좀 죽은 것 같은데.
어, 아, 비보이 백.
아우, 비보이 백. 어, 얘 살리겠다.
이스트리트 크루.
이스트릿 크루.
네.
비보이 백.
스피드 연결로
얘는 뭐, 사실은 뭐 이거.
어우.
어우, 헛다리. 헛다리. 어우,
오.
오.
어, 와.
탄력, 탄력. 오.
오.
와. 뭐야, 누가 집어넣은 거야?
스핀?
비보이 스핀?
비보이 스핀.
어, 이, 솔직히 얘를 몰라.
어, 저도 몰랐어요.
아, 스핀? 스핀? 비보이 스핀?
어, 근데 트럭이 깔끔하네요.
아,
오.
찾아봐야 되겠는데?
어.
잘하는 것 같아. 이게 이천팔이라는 게 느껴지지가 않아.
저, 이, 지금 봐도 이게, 예, 대단한 건데.
지금 봐도 잘.
오오오오오, 오.
찾아봐야겠다.
와. 어, 본.
어우, 비보이 본. 본, 본, 본.
어.
자,
오.
이 친구 지금 한국에 없어요. 헐. 미국에 있어, 미국에.
아메리카.
아메리카. 아, 이 친구 그냥 뭐 한국에 옛날 비보이 그냥, 아, 브랜드죠, 브랜드.
왔다 갔다. 브랜드죠?
브랜드 그냥. 오.
어우. 아, 아, 아우.
아, 추워, 추워. 어우. 왜 이렇게 잘해?
오. <laughs> 어, 매너.
어, 비보이 맨노. 지금 이분도 엄청 유명합니다.
아유.
아유, 이 사람 지금 이천십구 년도 아주 그냥 다 엄청 핫한 지금 비보이인데, 이천팔 년도 지금, 어우, 이거 저 때도 잘했네.
그쵸. 아, 핫하죠. 와. 와. 오, 오. 와우.
어,
오. 아. 오, 윙.
어, 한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윙.
윙. 와우. 오.
이 친구도 엄청 유명해졌죠, 지금.
그죠?
이천십구 년도.
아.
어, 비보이 윙도 아마 비, 그, 어, 매드본 올스타.
아우,
아, 그레, 그레이스, 그레이스.
레이스?
이 비보이도 모르겠어.
오.
아, 아이비 가고 싶다. 한 번이라도 가면은 관중석이 와, 그냥 뭐, 꽉 차가지고.
오.
여러분들, 이 배틀이 엄청 길어요. 이게 한 시간짜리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제일 재밌는 것만
어. 엉, 땡, 엉, 땡.
일단 보여드리는 거예요. 비보이 홍텐. 제가 이제 비보이 홍텐 걸로 보시고, 어, 영상 마무리 할게요. 이게
와.
비보이 홍텐 이제 마무리인가요?
오, 오, 오. 이야.